5-2의 20번의 정답은 최대값은 루트 5 더하기 1이고 최소값은 루트 5 마이너스 1입니다. 좌표평면 위에 원 C x 더하기 2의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와 두 점 A 5,3, B 3,7이 있다. 원 C 위를 움직이는 점 P, 얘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PAB의 무게중심과 직선 AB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점 P는 여기 원 위에 있대. 자, 이 원 위에 있는 점 P를 A, B라고 놓고 이 ABP의 무게중심과 얘 사이 거리를 구하래. 그럼 얘의 무게중심을 X, Y라고 두면 관계가 ABP의 무게중심은 X좌표끼리 더하고 나누기 3, Y좌표끼리 더하고 나누기 3 했을 때 X, Y, 얘가 X고 얘가 Y다 라는 거지. 그럼 이 X, Y는 이 점, 원 위에 있는 점 P, A, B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? X는 3분의 A 더하기 8, Y는 3분의 B 더하기 10이 되면서 곱하고 빼주면 A는 3x-8, B는 3y-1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러면서 AB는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AB 사이 관계가 A 더하기 2의 제곱, B 더하기 B-2의 제곱은 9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럼 여기 AB에 대한 관계식에다가 X, Y에 대한 식 넣어주면 3x-8 플러스 2의 제곱, 3y-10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다. 3x-6, 3으로 묶은 다음에 제곱해주면 9에 x-2의 제곱 10이니까 3으로 묶으면 9에 x-4의 제곱은 9다. y 마이너스. 그래서 9, 9, 9 나눠주면 x-2의 제곱, y-4의 제곱은 1이다 라는 x, y 사이에 대한 관계식 나오겠죠. 그래서 얘의 무게중심 x, y는 이 원 위에 있는 점인 거야. 그 점으로부터 A와 B를 지나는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, A와 B를 지나는 직방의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2. 그래서 직방은 y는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5 더하기 3 얘가 되겠죠. 이 직선과 원 위에 있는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.
뭐 자세히 그려봐도 되고 원 밖에 있는 직선까지의 거리 최대 최소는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한 다음에 여기 점까지의 거리 반지름을 뺀 거가 최소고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가 된다라는 거. 됐지? 응. 그러면 2x 더하기 y 마이너스 13은 0과 2,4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루트 5분의 13 빼기 8 해주면 7? 5분의 7 루트 5. 에? 뭐야?
5.
5인가? 아, 5. 루트 5. 그래서 최대는 루트 5에다가 반지름 1 더한 거, 최소는 루트 5에다가 반지름 1 뺀 거. 됐죠?
그 뒤에 못 푸는 거라서 그냥.
응. 응.